절 되리라. 아멘. 오늘 이 새벽 시간에도 아버지 앞에 나와 기도에 힘쓰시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에돔을 향한 심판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오바댜서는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에 예루살렘이 바벨론에게 함락당할 때 형제 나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에돔이 다른 민족과 함께 예루살렘 약탈에 가담한 사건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에돔은 형, 어, 야곱의 형제였던 에소가, 에서가 세운 나라로 여겨집니다. <clears throat> 에돔이라는 이름의 뜻은 붉은이라는 뜻인데 에서의 이름의 뜻이 붉다, 털이 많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 에돔 족속이 사는 곳이 세일산 인근이었는데 이 그, 어, 세일이라는 뜻도 뾰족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에서와 연관하여 이름이 붙어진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선조들은 어, 한 민족이었다는 뜻이고 또 그런데 이런 한 가족한테 약탈을 당한 상황이었다라고 이해하고 보시면 이해가 잘 되실 것입니다. 일 절은 다른 선지자들도, 선지서들도 그렇듯이 전형적인 형태로, 그 전형적인 형태로 서두를 꺼내면서 본서의 권위가 여호와 하나님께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그와 동시에 에돔이 열국과의 전쟁에서 패배할 것을 보여주는 그 이 절 구 절의 내용을 요약하고 있지요. 오바댜서의, 오바댜라는 이름은 하나님의 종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그렇지만 본서에서는 다른 선지서들과는 다르게 그 저자의 가문이라든가 출신이 전혀 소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다른 곳에 나오는 동명의 사람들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는 알기가 어렵죠. 이 오바댜가 그 에돔에 대한, 대하여 이제 선포를 합니다. 즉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에 해당하는 단어는 아마르 아도나이 아도나이라는 뜻인데, 이 말씀은 오바댜의 묵시가 단지 오바댜의 생각에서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특별한 계시라는 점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에돔은 야곱의 형제 나라였는데 그들은 이스라엘 족속과 혈연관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줄곧 이스라엘 백성과 적대적 관계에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에돔에 대한 심판은 이사야와 예레미야, 에스겔 등 다른 선지자들에 의해서도 선포되었었지요. 하나님께서는 형제 나라에, 특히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인데 그렇게 대하는 에돔을 심판하기로 작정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아멘. 에돔은 형제 나라의 위기를 보고도 그것을 도와주기는커녕 오히려 자신들의 이제 그 어, 힘들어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로 찾아가서 오히려 약탈을 해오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 그들이 교만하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의 힘을 꺾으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그 에돔의 힘을 꺾으시려는 것입니다. 에돔 족속들이 거주하는 곳은 사해 남동쪽 바위가 많은 산악지대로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난공불락의 요사, 요새였는데 그 나라가 어, 망해 없어진다는 뜻이죠. 그 주민들은 자연적인 동굴이나 인공적으로 바위를 깨어 만든 집으로 집에서 거주를 하였습니다. 이런 조건들은 외부로부터 자신들을 지켜주고 보호해 줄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여름에는 시원하고 어, 겨울에는 따뜻한 안식처가 되어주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더욱이 수도인 베트라는 곳은 약 삼 킬로미터에 걸쳐 있는 좁은 암반 계곡으로 연결되어져 있었는데 아무리 많은 적들이라도 적은 수의 군사력으로 방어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에돔 족속은 이런 어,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었지만 도리어 이것으로 인하여서 교만하여지게 된 것이었죠. 에돔이 아무리 견고한 상태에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요새를 파괴시키기로 작정하신 이상 그것이 반드시 부서질 것을 말씀하십니다. 삼 절과 사 절에 끌어내리리라 라는 구절이 반복적으로 사용됩니다. 이 단어가 앞에서는 에돔 사람들이 지리적인 조건으로 인해 교만하여 그 누구도 자기들을 어, 자기 땅에서 끌어낼 수 없으리라고 확신했던 것에 사용되었다면 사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그들의 기대와는 반대로 끌어내리겠다 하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어진 말입니다. 누가 그런 것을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자기가, 음, <clears throat> 자기가 그 나라를 세워서 어, 아름답게 이끌어가고 있었는데 그 나라를, 그 나라가 무너진다라는 것을 누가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그런데 어, 그 이 에돔이라는 나라가 그렇게 이제 무너질 것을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에돔이 당할 파멸이 완벽한 파멸이라는 사실을 언급합니다. 에돔은 당시 홍해로 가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국제적인 상인들이 많이 드나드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많은 재물을 모았겠지만 본문에, 본문에 의하면 에돔에게 찾아온 도적이 물건을 남겨놓기는커녕 감추어 놓은 보물까지 빼앗아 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대로 에돔은 철저하게 망해버리고 말았지요. 고고학적인 발굴에서도 에돔의 고, 어, 그러한 유물이나 보물 등을 찾아볼 수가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역사적인 사실을 생각해 보더라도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에돔은 형제 나라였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그 남유다의 멸망을 어, 힘들게 하고 또 지켜보는 그러한 존재로 등장하지요. 우리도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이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지 못하고 또 어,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어, 민족으로서 서로 도와가며 살아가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때가 많이 있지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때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 자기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과는 상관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망해 갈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에돔이라는 나라를 심판하여 주실 것을 믿고 우리는 잠깐 수치를 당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나라를 지켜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겠지요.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에돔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부서지고 없어지고 고고학적인 가치가 하나도 남지 않도록 사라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게 대한 다른 나라들은 다 사라지고 없어질 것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는 그런 것을 다 보지 못하고 우리의 뛰어난 모습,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 그런 것으로 우리의 이웃들을 무시하고 우리의 이웃들을 상처 입히며 살아가지만 우리 삶 가운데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은 우리와 상관없이 그러한 악인들을 벌주시고 또 그런 악인들에게 이 세상에서 참신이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어떠한 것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섭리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아름다운 믿음의 자녀들이 되어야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갈 때는 망해야 할 때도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길을 따라 나아갈 때는 반드시 우리를 승리하시게 하실 것임을 기대하며 의지하며 나아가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또 우리가 망해야 한다라는 것도 바르지 않은 표현이지요. 우리가 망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잘못하고 우리가 올바른 길로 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을 겪는 것이지요. 그러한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노력하시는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성품을 따라 오늘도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에도 우리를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말씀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에돔의 나라의 상황을 보면서, 남유다의 상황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해봅니다. 이 나라가 어찌하다 이렇게 되었는지, 이 나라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되었는지, 또 그렇게 심판을 받고 있을 때 에돔이라는 나라, 그 나라는 왜 그렇게 행하였는지, 또 그렇게 망해가는 나라 그냥 둬버리지 하나님은 왜 그렇게 가슴 아파하시며 그 나라를 그렇게 무찔러 버렸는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마음이 아파서 늦추시지 아니하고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이끄시려고 우리를 훈계하시고 양육하심을 우리가 깨닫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일로 인함임을 우리가 생각하도록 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느끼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언제나 하나님과 자랑, 어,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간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때마다 기쁨으로 달려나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아버지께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사랑이 충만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